안녕하세요, 현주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1월 7일 일요일에 또 하루를 같이 살펴볼 거고요. 좋은 또 주말 일요일 보내시고 오늘 또 올라올 주간 운세 보면서 또 일주일 여러분들 또 기대하면서 재밌게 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고 또 좋은 하루가 될까? 여러분들 또 오늘의 운세 1월 6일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Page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새로운 시작, 새로운 도전 이런 걸 하기도 하겠고요. 또 여기저기 좀 바쁜 일들이 있지 않을까라고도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또 해야 되는 일정이 또 있고 어딘가 또 누군가 불러서 가야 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오늘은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데 또 뭔가 끈기도 있고 인내도 있고 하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오늘 쏟게 되는 에너지도 많다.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새로운 변화가 나타나는 날인 것만큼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하루의 시작이 좋을 거다. 그리고 또 중도 포기가 없이 또 끝까지 완수하는 또 그런 일이 오늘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뭔가 기회를 잡게 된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은 것들이 또 되기도 하는 그런 날이 오늘은 또 되지 않을까 싶고 성장할 길이 열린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보다도 나은 오늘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스타트가 될 수도 있는 날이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Nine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또 고집적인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하기 싫은데 해야 되거나 또 누군가의 부탁을 받거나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억지로 앉아있거나 억지로 하게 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일이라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고집이 그렇게 좋은 영향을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오늘은 뭔가 일을 하거나 오늘 또 해야 되는 일의 여러 가지 부분에서는 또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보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또 여러분들 사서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라고 보이니까 아무래도 오늘 꼭 해야 되는 것들이 아니라면 좀 물러서 있는 게 좋지 않을까? 평소에 하던 일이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었던 일이더라도 막상 하면 이게 또 여러분들 잘 맞지는 않는 날이 될 것 같아요. 괜한 뭔가 스트레스가 생길 법한, 또 예상과는 다르게 계획과는 다르게 또 나에게 힘듦을 주는 일로 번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사에 뭔가 너무 또 무리는 하지 않는 게 오늘 좋다, 이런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키게 되는 것만큼 오늘은 좀 마음을 편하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는 게 오늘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Six Pentacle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금전적으로 좀 새어나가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돈이 나갈 법한 일이 있고 어느 정도 또 돈을 생각지도 못하게 쓰게 되는 경우들도 있겠고요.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뭐 커피 한 잔 사거나 식사를 사거나 이런 일도 오늘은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정리가 되는 운도 있기 때문에 오늘 뭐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매매적으로 뭐 찾으러 오는, 연락이 오는 이런 경우들도 덩달아 있어서 오늘 뭐 끝나고 월요일에 보러 오는 사람들, 연락이 오고 나서 월요일에 또 방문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만큼 오늘은 또 가진 것들을 팔거나 정리하기에도 좋은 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당근마켓, 중고나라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오늘 거래하기에 괜찮은 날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고요. 좀 없는 사정에서는 돈이 생길 법한 일이 있다라고 보이니까 장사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프리랜서 분들 오늘 또 장사가 잘 안 되는 요일이에요 하더라도 오늘은 사람이 좀 있을 거라는 느낌도 있고요. 타인을 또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때로는 손해를 자처하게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또 중요시해야 되는 부분들은 금전적인 부분들, 없는 사정에서는 돈이 생기지만 있는 거라고 또 막 써버리면 결국에 남는 게 없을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페이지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회적으로 좀 따르는 것이 있다라고 보이고 소망하거나 원하는 것들이 있으면 좋다라고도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에 가까워지는 날이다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고요. 금전적으로 좀 소규모지만 좀 더 플러스 알파적으로 얻게 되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사소하게 뭐 용돈 같은 느낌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더 나은 금액을 가지게 되는 그런 일이 오늘 또 있을 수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사업이나 장사적으로도 나쁘지 않고 대인관계도 좋은 날입니다. 일요일인데 오늘은 이러더라도 저러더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한 거에서 좀 플러스적으로 얻어지는 이득이 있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일적으로 뭔가 또 풀리는 것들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잘 마무리되는 것들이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또 갈팡질팡하기도 쉬운 날이고 뭔가 갈림길에 앞에 서서 고민을 하게 되는 일이 오늘 있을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럴 때는 또 스스로의 판단과 결정을 잘 믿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능력은 뛰어난데 고민을 하게 된다라고 보이니까 그런 부분 또 염두를 해두시면 좋겠고, 검은 고양이가 나타내는 게 여러분들 주변에 좀 속을 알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대인관계적으로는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감추는 게 있거나 또 뭐 거짓말을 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나 뭐 커플분들 연애를 하시면서 좀 이 상대방이 오늘은 뭔가 의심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경우들이나 그런 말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뭔가 서로 간에 좀 솔직한 시간들을 많이 가져보시는 게 연애적으로는 좀 더 좋을 거라고 보이고요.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너무나 상대를 믿는 것보다는 내 판단을 믿는 게, 내 결정을 믿는 게 오늘은 더 좋을 수 있다는 거 생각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기분 좋은 또 하루가 또 주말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 아쉬운 주말 오늘 또 일요일까지 남았으니까 오늘 또 일요일 잘 시작하시고 하루 또 알차게 보내면서 못다 했던 휴식도 하시고 새롭게 시작될 또 한 주도 기대해 보시면서 좋은 또 꿈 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사랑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